네, 반갑습니다. 코로나 괴질로 인해 여러 가지로 많이 어려우시죠? 예, 오늘은 우리 부산연수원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전학기 제사십오 차 국가공인 한자 한문 지도사 과정 연수생 모집에 대한 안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전학기 개강은 삼월 육일 토요일이고요. 개강날인 삼월 육일은 오리엔테이션 및 특강이 있으니 누구든지 오셔서 청강할 수 있습니다. 방과 후 한자 강사나 각종 기관에 출강을 원하시는 분, 공부방이나 학원 개설 등에 관심이 있는 분, 또는 체계적인 한자 한문을 공부하고 싶은 분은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해 주십시오. 우리 연수원을 거쳐간 많은 분들이 지금도 일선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본 연수원에서는 한자 한문에 대한 체계적인 수업과 한문자에 대한 이해, 한시와 한문장, 시사용어 등 기초 과정에서부터 고급 과정까지 다양한 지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도사 과정 이 급 과정을 예로 들어보면 육 개월을 한 학기 과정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수업은 매주 토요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보이는 화면을 참조해 주시고 문의사항이 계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한 해는 우리 부산연수원에서 한자 한문에 대한 내실 다지기와 새로운 도전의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월 육일 토요일 부산연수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